강아지 사료 간식 언박싱 영상 소개입니다. 펫스윗, 릴리스키친, 하림펫푸드, 위니펫샵 제품들을 만나봅니다. 어떤 간식들이 우리 댕댕이를 즐겁게 할지 기대해주세요. 오 위입니다. 건강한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펫스윗 로얄 그레인프리 오븐베이크드 건식사료 오십 그램 두 개 입을 놀라운 삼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혼합맛으로 더욱 풍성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강아지에게 행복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. LK 릴리스키친 베드타임 비스켓은 유기농, 저알러지, 비건 간식으로 잠들기 전 편안함을 더해줄 거예요. 맛있는 오븐 베이크 비스켓으로 꿀잠을 응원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하림펫푸드 어덜트 더리얼 그레인프리 오븐베이크드 사료는 건강한 성견을 위한 닭고기 기반의 영양 가득한 건식 사료입니다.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아지 훈련을 즐겁게 만들어줄 특별한 간식 LK 릴리스키친 브레이크타임 트릿 비스켓은 유기농, 저알러지, 비건으로 건강까지 챙겼어요. 맛있는 칭찬 간식으로 훈련 효과를 높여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위니펫샵의 고단백 영양 간식 오븐에 구운 닭가슴살 삼십 그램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천백 원에 건강한 태린, 화식 간식으로 우리 아이에게 맛있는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